2등급 1800m 로드 투 G1 챔피언십 부경의 12경주 출발했습니다. 뒷선에 6번 영성파이팅이 출발이 더딘 사이 5번 딥마인드 빠른 출발 역시 빠른 선행력을 보여줍니다. 안쪽에서 3번 미스터어플릿이 빠르게 앞서 나오면서 5번, 3번 두 마리가 경주를 빠르게 이끌고 있고 6번 영성파이팅은 3위로 9번 두바이 특급과 외곽에는 10번 알파러너, 안쪽에는 2번 알파킹이지, 안쪽을 파고드는 1번 브레이브 킹덤까지 5번 딥마인드가 계속해서 선행입니다. 5번 딥마인드 선행에 3번 미스터어플릿이 안쪽 자리 2위로 6번 영성파이팅이 3위 자리 잡은 가운데 5번, 3번, 6번 세 마리가 선두그룹을 형성했고 9번 두바이 특급이 단독 4위로 뒷선에는 2번 알파킹이지와 10번 알파러너 두 마리가 중위 그룹을 형성해 있습니다. 뒷선에는 4번 록초이스가 바깥쪽에서 중하위 그룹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1번 브레이브 킹덤은 안쪽에서 6, 7위권 달립니다. 3번 미스터어플릿 추격합니다. 5번 딥마인드 그러나 목차로 계속해서 우세 지켜나갑니다. 3번, 5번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를 주도해 나가고 6번 영성파이팅과 9번 두바이 특급이 3, 4위로 2번 알파킹이지와 10번 알파러너, 외곽의 4번 록초이스, 안쪽 1번 브레이브 킹덤까지 여전히 앞서 나와 있는 가운데 4번 록초이스가 조금씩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3번 미스터어플릿이 조금씩 앞서 나올 듯 3번, 5번 두 마리가 계속해서 접전 펼치면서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3번 미스터어플릿이 앞서 나와 있습니다. 3번 미스터어플릿 선두에 안쪽에 2번 알파킹이지와 뒷선에는 4번 록초이스가 이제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3번 미스터어플릿 그러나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3번 미스터어플릿 선두에 뒷선에는 2번 알파킹이지를 넘어서는 4번 록초이스, 4번 록초이스가 2위까지 도약해 나옵니다. 3번 미스터 플릿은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2번 알파킹이지 만만치 않습니다. 2위 자리 유지하는 2번 알파킹이지, 3번 미스터 플릿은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하고 2번 알파킹이지가 2위 자리 지켜냅니다. 그 뒤 4번 록초이스가 따랐습니다. 3번, 2번, 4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3번 미스터 플릿은 이번 경주 초반에 빠른 속력을 끝까지 이어갔습니다. 1등급 1800m 부산 경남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 움직임 좋습니다. 1번 치프에이스, 한가운데서는 5번 백문백답, 바깥쪽 6번 퍼펙트보스와 8번 아이스마린, 7번 파샤까지 4마리가 먼저 앞서 나옵니다. 바깥쪽 8번 아이스마린이 먼저 앞서 나오면서 선행 강공을 노립니다. 8번 아이스마린 단독 선두에 7번 파샤와 안쪽에 있는 5번 백문백답이 2, 3위로 6번 퍼펙트보스와 안쪽에 1번 치프에이스가 4, 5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8번 아이스마린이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1과 2분의 1마신차 선행을 노립니다. 8번 아이스마린 단독 선두에 5번 백문백답과 7번 파샤 두 마리가 2, 3위로 안쪽을 파고드는 1번 치프에이스가 어느새 4위권 도약해 나와 있고 6번 퍼펙트보스가 5위권, 바깥쪽에서는 11번 미스터어플릿이 6위권, 안쪽에 3번 아델의 축제가 7위입니다. 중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9번 배다리보배, 4번 전보블레이드, 바깥쪽 12번 싹스고 등이 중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8번 아이스마린 단독 선두입니다. 격차 크지 않은 채로 이제 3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 8번 아이스마린 4분의 3마신차, 이제 반마신차까지 좁혀내는 7번 파샤와 안쪽에 1번 치프에이스, 바깥쪽 5번 백문백답, 8번 아이스마린은 필두로 거리차 크지 않은 채로 계속해서 14마리의 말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8번 아이스마린과 7번 파샤 두 마리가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고, 바깥쪽 5번 백문백답과 안쪽에는 11번 미스터어플릿입니다. 가장 안쪽 1번 치프에이스와 4번 전보블레이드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에서 7번 파샤가 8번 아이스마린을 넘어섭니다. 7번 파샤가 바깥쪽에서 앞서 나와 있고 안쪽에 4번 전보블레이드와 11번 미스터어플릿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5번 백문백답도 걸음을 내는 사이 7번 파샤를 위협하는 11번 미스터 플릿과 4번 전보블레이드, 안쪽에 11번 미스터 플릿과 4번 전보블레이드 두 마리의 선두 다툼입니다. 4번 11번 두 마리의 선두 다툼, 4번 전보블레이드가 빨랐습니다. 4번 11번 7번 4번 전보블레이드가 이번 경주 11번 미스터 플릿과의 선두 접전 끝에 바깥쪽에서 11번 미스터 플릿을 조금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 4번 10 1등급 말들의 1600m 경주 부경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8번 블루치퍼 역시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바깥쪽에서 먼저 앞서 나오고 6번 파티어게인과 2번 킹 오브 글로리 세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옵니다. 안쪽으로 접어드는 8번 블루치퍼와 안쪽에 2번 킹 오브 글로리 두 마리가 앞서 있고 6번 파티어게인과 안쪽에 1번 월드파워 3, 4위로 바깥쪽 13번 치프에이스와 7번 미스터어플릿, 그 뒷선에는 9번 킹스턴 하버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8번 블루치퍼와 안쪽에 2번 킹 오브 글로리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 다가서는 시점, 안쪽에 2번 킹 오브 글로리와 8번 블루치퍼 두 마리가 3코너 먼저 접어듭니다. 1마신 뒤에서 6번 파티어게인과 7번 미스터어플릿, 13번 치프에이스가 5위권까지 따라붙고 12번 코어블레이드, 안쪽에 1번 월드파워가 6, 7위권, 9번 킹스턴 하버와 3번 돌아온 포경선이 안쪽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10번 아메리칸 파워가 하위 그룹을 이끄는 가운데 8번 블루치퍼와 2번 킹 오브 글로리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 있습니다. 7번 미스터 플릿이 3위권 바짝 따라붙으면서 이제 4코너 선회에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 2번 킹 오브 글로리와 바깥쪽 8번 블루치퍼입니다. 외곽에는 7번 미스터 플릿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8번 블루치퍼를 위협하는 7번 미스터 플릿입니다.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7번 미스터 플릿 선두자리 꿰찼습니다. 7번 미스터 플릿 선두에 뒷선에 12번 코어 블레이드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7번 미스터 플릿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 서승훈 기수 함께하는 7번 미스터 플릿 단독 선두에 12번 코어 블레이드가 2위로 3위권 다툼에는 9번 킹스턴 하버가 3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7번, 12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 3위권 다툼에는 9번 킹스턴 하버.
7번, 12번, 9번 세 마리 앞섰던 1등급 1600m 경주 부경의 10경주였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7번 미스터어플릿 매서운 발걸음으로 앞서 있었던 8번 1등급 말들의 1800m 부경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 신라의 전설과 3번 오섬킹이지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바깥쪽 9번 닥터 썬더와 8번 글리터가 빠르게 좁혀냅니다. 바깥쪽에서 9번 닥터 썬더 선행을 노립니다. 바깥쪽에서부터 4분의 3마신차 1마신차 따라나면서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을 노립니다. 9번 닥터 썬더 선두에 안쪽에 2번 신라의 전설과 3번 오섬킹이지 8번 글리터까지 뒷선을 형성해 있고 안쪽에 1번 그레이트 킹이 5위권 바짝 따라붙습니다. 13번 굿캐스팅이 바깥쪽 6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9번 닥터 썬더는 1과 2분의 1마신차 벌려냅니다. 3번 오섬킹이지 2위로 따라붙고 8번 글리터와 2번 신라의 전설, 1번 그레이트킹과 13번 굿캐스팅 6마리의 말들이 한데 뭉친 채로 선두그룹을 형성한 채로 뒷직선주로 중반을 다가서는 시점입니다. 6마리의 말들 선두권 형성해 있고 안쪽에 7번 치프에이스와 10번 두바이 특급, 12번 스마트 프린스까지 중위 그룹을 이끕니다. 11번 아메리칸 파워와 14번 미스터 플릿은 바깥쪽 크게 돌고 있습니다. 9번 닥터 썬더 계속된 선두입니다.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안정적으로 선행에 나서 있는 9번 닥터 썬더와 3번 오섬킹이지 안쪽에는 2번 신라의 전설과 13번 굿캐스팅 여전히 3위권까지 도약해 나오는 가운데 1번 그레이트킹 단독 5위로 달리고 있고 이때 외곽에서 나서는 14번 미스터 플릿이 연세 6위권 등장해 있으면서 이제 4코너 선회의 직선주로입니다. 9번 닥터 썬더를 넘어서는 13번 굿캐스팅입니다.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13번 굿캐스팅과 안쪽에서 힘을 내는 2번 신라의 전설, 외곽에서는 1번 그레이트킹과 14번 미스터 플릿이 등장해 있습니다. 2번 신라의 전설이 안쪽에서 선두입니다. 2번 신라의 전설과의 격차를 좁혀는 뒷선의 말들 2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바깥쪽 14번 미스터 플릿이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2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2번 신라의 전설은 단독 선두, 2번 신라의 전설과 14번 미스터 플릿, 6번 콜업더가 됩니다. 2번, 14번, 6번. 직선주로 경합이 펼쳐졌던 이번 경주 1등급 말들의 1800m 경주에서 결국 2번 신라의 전설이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2번, 14번, 6번 세 마리 앞섰던 1등급 말들의 1800m 부경의 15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킹 오브 글로리와 1번 알파킹이지 두 마리가 좋은 출발, 바깥쪽에서는 7번 미스터 플릿과 외곽의 12번 스피드 퓨리가 빠릅니다. 가장 외곽에서 12번 스피드 퓨리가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을 노립니다. 12번 스피드 퓨리 빠르게 나서면서 3마신차 선행을 노립니다. 2번 킹 오브 글로리가 2위로 7번 미스터 플릿과 안쪽에 1번 알파킹이지가 3, 4위권, 4번 두바이 특급이 5위권 형성해 있고 12번 스피드 퓨리는 5마신 이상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 거세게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1번 알파 킹이지가 2위권까지 치고 나왔고 2번 킹 오브 글로리와 4번 두바이 특급 등이 그 뒷선을 형성해 있습니다. 12번 스피드 퓨리 계속된 선두입니다. 안쪽에 1번 알파 킹이지와 4번 두바이 특급, 2번 킹 오브 글로리가 뒷선을 형성해 있고 7번 미스터어플릿과 안쪽 3번 터치스타맨, 바깥쪽 8번 월드파워가 그 뒷선을 형성합니다. 격차가 조금씩 좁혀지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 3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 1마신까지 좁혀진 격차 12번 스피드 퓨리와 4번 두바이 특급, 2번 킹 오브 글로리가 1, 2, 3위로 달리고 있고 1번 알파 킹이지와 7번 미스터 어플릿이 4, 5위권, 3번 터치스타맨이 6위로 달립니다. 8번 월드파워와 6번 영광의 포스가 7, 8위권 형성한 가운데 계속된 선두는 12번 스피드 퓨리, 그러나 2번 킹 오브 글로리가 바깥쪽 좁혀 나옵니다. 2번, 12번 두 마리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 12번 스피드 퓨리를 넘어서는 2번 킹 오브 글로리 단숨에 선두자리 꿰찹니다. 2번 킹 오브 글로리와 바깥쪽 7번 미스터 어플릿이 치고 나옵니다. 2번 킹 오브 글로리를 추격하는 7번 미스터어플릿, 페로비치 기수와 함께하는 2번 킹 오브 글로리와 순식간에 따라잡는 7번 미스터어플릿 서승훈 기수와 함께합니다. 바깥쪽 추입해 들어오는 7번 미스터 어플릿이 2번 킹 오브 글로리를 넘어설 듯 7번 미스터 어플릿과 2번 킹 오브 글로리 30조의 두 마리 말들이 7번 2번 순으로 그 뒤 12번 스피드 퓨리까지. 이번 경주 직선주로 7번 미스터 플릿이 순식간에 2번 킹 오브 글로리를 넘어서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1등급 말들의 2000m 경주 부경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6번 터치스타맨과 4번 스피드퓨리, 안쪽에 2번 알파 킹이지, 3번 미스터 어플릿까지 4마리가 앞서 나오고 바깥쪽 7번 헌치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6번 터치스타맨 계속된 선두입니다. 7번 헌치가 2위로 따라붙고 안쪽에 2번 알파 킹이지가 3위 자리, 3번 미스터 어플릿과 4번 스피드퓨리, 8번 대망의 길까지 그 뒷선을 형성합니다. 6번 터치스타맨이 경주 빠르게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7번 헌치가 2위로 따라붙고 2번 알파 킹이지가 안쪽 자리 잡으면서 3위권, 8번 대망의 길이 바깥쪽 4위권, 3번 미스터 어플릿과 4번 스피드 퓨리가 그 뒷선을 형성해 있습니다. 6번 터치스타맨이 3마신차 벌려냅니다. 6번 터치스타맨 단독 선두로 2코너 선회에 이제 뒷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6번 터치스타맨과 7번 헌치, 2번 알파 킹이지까지 여전히 3마리가 앞서 있고 3번 미스터 어플릿이 4위로, 8번 대망의 길이 5위로, 바깥쪽 4번 스피드 퓨리가 6위로 달리는 가운데 5번 영광의 포스와 1번 크레이지 콘티가 하위 그룹을 이끕니다. 하위권에는 9번 스마트 프린스와 11번 동방대로, 10번 히든 챔프가 달립니다. 계속된 선두 6번 터치스타맨이 지켜내고 있습니다. 1과 2분의 1마신 차 우세 지켜내고 있고 7번 헌치가 2위 자리 지킵니다. 4번 스피드 퓨리가 바깥쪽 3위권까지 도약하면서 이제 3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
6번 터치스타맨 정도윤 기수와 함께 계속된 선두 지켜냅니다. 2마신차 여유가 있고 7번 헌치가 격차를 좁혀봅니다. 3마신 뒤에서 4번 스피드 퓨리와 3번 미스터 플릿이 3, 4위로 8번 대망의 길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6번 터치스타맨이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쪽을 파고드는 3번 미스터어플릿이 빠르게 추격합니다만 6번 터치스타맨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3번 미스터어플릿 만만치 않고 외곽의 7번 헌치도 힘을 냅니다. 3번 미스터 플릿이 선두 뺏어냈습니다. 3번 미스터어플릿 선두에 6번 터치스타맨 2위로 밀려난 모습, 7번 헌치도 2위권까지 노려봅니다. 그러나 3번 미스터 플릿은 단독 선두 구축에 나섰습니다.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3번 미스터어플릿 가장 높은 레이팅으로 출전해서 단독 선두 3번 미스터 플릿과 그 뒤 6번 9번 3번 미스터어플릿 이번 경주 2000m 첫 도전이었습니다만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서승훈 기수와 함께했던 3번 미스터어플릿.
진정한 챔피언을 가리는 무대 제36회 KL컵 클래식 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3번마 짱콩 좋은 출발입니다. 3번마 짱콩과 바깥쪽에서는 9번마 청담도끼 3번 9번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14번마 문학치프도 선두권 바깥쪽에 두 마리가 질러 들어오면서 나란히 1, 2위입니다. 14번마 문학치프 그리고 그 옆으로 15번마 미스터 플릿이 각각 1, 2위 추격하면서 1, 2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번마 행복왕자가 선두권 한 축 바깥쪽 3위까지 모습을 보입니다. 안쪽에 14번마 문학치프 2코너 돌면서 1마신 앞서면서 선두, 2위는 15번마 미스터어플릿 바깥쪽의 모습 보이고 3위는 13번마 행복왕자 바깥쪽의 모습 보이면서 3위로 따라붙습니다. 이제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로에 들어섰습니다. 계속해서 선두는 14번마 문학치프 그리고 바깥쪽에는 15번마 미스터어플릿 외곽 쪽에 13번마 행복왕자 바깥쪽 게이트에 있던 말들 나란히 1, 2, 3위 경주 중반 차지하면서 외곽 쪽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반 선두 중반까지 끌고 가는 14번마 문학치프 3코너 돌기 직전입니다. 14번마 문학치프와 외곽 쪽에는 변함없이 15번마 미스터어플릿 그리고 13번마 행복왕자가 1, 2, 3위를 차지하고 있고 안쪽 4위는 3번마 짱콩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5위는 12번마 티즈플랜 바깥쪽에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3코너 돌아서 4코너에서도 14번마 문학치프의 선두 행진은 계속 이어집니다. 2위는 13번마 행복왕자 약 반마신 정도 추격하면서 4코너 중반 벗어납니다. 머리차로 좁혀지는 1, 2위입니다. 14번마 문학치프와 바깥쪽에 13번마 행복왕자 안쪽에는 15번마 미스터어플릿 계속해서 3마리 3위 형성하고 있고 바깥쪽에는 3번마 짱콩, 3번마 짱콩과 안쪽에는 5번마 슈퍼삭스도 모습을 보입니다만 이제 결승선 직선주로 팽팽합니다. 15번마 미스터어플릿 안쪽에서 치고 나오고 바깥쪽에서는 13번마 행복왕자 2위권에 따라붙습니다. 남거리 150m 8번마 흑전사가 3위권의 모습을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15번마 미스터어플릿과 13번마 행복왕자 두 마리의 대결입니다. 15번마 미스터어플릿과 바깥쪽에 13번마 행복왕자 두 마리의 팽팽한 대결 결승선을 통과해 나갑니다. KLA컵 클래식 경주. 팽팽한 서울과 부산의 대결, 두 마리 한치 앞을 알 수 없습니다만 저희 카메라는 15번마 미스터어플릿을 보이고 있습니다. 15번마 미스터어플릿과 바깥쪽에 13번마 행복왕자.